안녕하십니까. 이탈리아 쿼바디스 채널입니다. 렌트해서 오시는 분들 위한 주차요금 계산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주차선은 세 가지로 되어 있거든요. 흰색은 무료 주차 공간, 파란선 유료 주차, 노란선은 견인당할 수 있으니까 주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공차량 전용이고요. 안내판 보시면 주차 시간 요금이 적혀 있고요. 이거 도시별로 지역별로 약간씩 틀리니까 먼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주차 요금은 보통 1시간에 1유로고요. 최소 주차 시간은 15분에 20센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주차 무인기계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이탈리아 전체 공통입니다. Pay and go. 예쁘게 생겼네요. 서로 한번 이렇게 인사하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주차요금 계산하시는 방법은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동전, credit card, contactless. 동전 투입구, 카드 놓는 곳, contact하는 부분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원하시는 주차 시간과 요금 확인 또 안내 받으시면 되고요. 숫자 알파벳은 자동차 번호판 입력하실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양한 파란색, 초록색 버튼은 credit card나 동전 이용하실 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초록색 버튼 누르시면 종이에 인쇄된 주차 티켓 나옵니다. 그러면 mission clear. 내용 좋으셨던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하신 분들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pay, credit card contact하는 부분. 자, 동전 이용해서 요금 계산하는 방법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스플레이에 확인을 하시면 현재 절차, 또 동전을 넣으시게 되면 몇 시 몇 분까지 주차가 가능한지 시간 표시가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만큼 동전 넣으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태리어 영어로 안내문 되어 있으니까 한번 자세하게 읽어보신 후에 실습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동전 준비하시고요. 5센트, 10센트, 50센트, 1유로, 2유로까지 시간당 1유로 수준이니까 원하시는 시간보다 조금 더 30분이나 뭐 넉넉하게 이렇게 주차하시는 거 아시겠고요. 초록색 버튼 누르시면 자동차 번호판 입력하라는 안내문이 나옵니다. 그럼 자동차 번호판 입력하시고 초록색 버튼을 꾹 누르시면 막 동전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기계 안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주차 티켓이 인쇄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주차 티켓을 자동차 운전석 그 앞쪽에 그 내부에 보이는데 넣으시고 꼭 문을 잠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